이번 주부터 대학 수시 모집이 시작됩니다. 수험생과 학부모 모두 어느 대학 어느 학과를 선택할지 고민이 커져갈 텐데요. 미래 전망이 밝아 학교마다 전략적으로 육성 지원하고 있는 지역 대학들의 특성화 학과들을 소개하는 연속보도 마련했습니다. 첫 순서는 호남대 호텔관광학과와 미래자동차공학부 편입니다. 한신구 기자입니다.
다양한 맛과 향이 가득한 칵테일 만들기에서 룰렛 바카라 같은 카지노 실습까지 호남대 호텔관광학과는 미래 호텔리어로서의 기본적인 자세와 자질, 역량을 갖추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호텔에서 이제 몰랐던 부분을 많이 알아가고 실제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체험을 한번 해보고 네, 언어에 대한 많이 부족한 부분을 많이 체험할 수 있고 향상할 수 있어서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현장의 요구를 반영한 실무 능력 위주의 특성화된 교육으로 2014년엔 지방대학 가운데 유일하게 복합 리조트 분야 인재 양성 대학으로 선정됐습니다. 국내외 선진 복합 리조트를 탐방해서 현장 감각과 글로벌 경쟁력을 키우는 것은 물론 해외 취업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4년 동안 다양한 분야의 직무를 체험해보고 이제 취업 전에 자신의 직무를 선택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2017학년도부터 신설되는 미래자동차공학부는 광주의 전략산업을 매개로 친환경차와 스마트차 전문 인력 양성에 나섭니다. 정부가 선정한 미래 핵심 성장 동력 분야고 2020년까지 12,000여 명의 전문 인력이 요구되는 등 취업 전망 또한 매우 밝습니다. 정부로부터 150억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아서 우수교원 확보는 물론 관련 인프라 구축을 통해서 맞춤형 인재 양성에 나서게 됩니다.
미래 이 트렌드가 이 전기 자동차, 그다음에 스마트 자동차 분야이기 때문에 이 저희 학과에서는 이러한 이 전기차, 그다음에 스마트 자동차에 맞는 맞춤형 인재를 양성을 해서 이 관련된 분야에 취업을 시키는 게.
이미 중국 조이롱 자동차와 협약을 통해서 한 해 수명 이상의 학생 취업을 보장받았고 수시 4등급 이상에는 전학기 장학금 등 장학 혜택도 풍부합니다. 산학 연계와 특성화를 통해서 취업률 높이기에 주력하고 있는 호남대학교는 오는 10일 시작되는 수시 모집에서 전체 입학 정원의 96%인 1,586명을 뽑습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